어떤 집을 지어야 되나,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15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. 저희 구들연구소에는 그 노출 건물도 있고 또 언덕에다가 봉토로 한 집도 있고 또 마당 한 가운데에 한옥으로 짓는 집도 있고 또 한 면은 노출되게 하고 다른 전체는 흙을 덮어가 그런 봉토 건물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건물을 지어 가지고 구들연구소 교육을 할 때 학생들이 이곳에서 기숙을 하고 잠을 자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집을 내려가려면 마당에서 밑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집인데, 그 실내는 이렇습니다. 실내는 땅 속이지만은 대들보를 장착하고 석가래를 놓고 또 페어글라스 창을 크게 이었기 때문에 아주 통풍이 또 잘 되고 또 욕실로 해가지고 천창을 뚫었기 때문에 공기 배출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귀농인이 내가 귀농을 해서 어떤 집을 지어야 하나, 좀 저렴한 돈으로 또 주위에서 생산되고 구할 수 있는 그런 자재를 가지고 집을 지어야 되겠다. 이렇게 미리 염두에 두고 다양한 스타일, 다양한 모양의 그 집을 경험하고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15번째로 땅 속에 짓는 집, 처문지 귀농해가 이런 집을 짓기는 좀 힘들겠습니다만은 간단하게 지어 살면서 그 터에 맞는 땅 속에 지을 수 있는 곳에는 땅 속으로 짓고, 또 언덕에 미리 엮는 집은 언덕에 미리 엮고, 또 노출집을 지을 때는 노출식으로 짓고, 또 그 민박을 해가지고 담은 현금이라도 좀 생기게 할 수 있는 그런 민박집은 또 민박집의 위치가 있고 또 그래 짓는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턱대고 돈을 들여가지고 기술자를 불러가 짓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사전에 내가 어떤 집을 지어야 되겠는가, 그 터에 어울리면서 또는 경제적으로도 저렴하게 지을 수 있는가, 그런 연구를 많이 해야 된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